미국이 한국 핵무장을 승인할 수밖에 없는 이유, 혹시 궁금하신가요? 트럼프조차 막을 수 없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최재필 편집장의 분석에 따르면 트럼프는 책임과 비용을 줄이고 싶어 하고 한국은 북핵 위협에 맞서 핵 억지력이 절실합니다. 박원곤 교수는 미국이 중국 견제에 집중하면서 한반도 방어를 한국에 넘기려 한다고 분석합니다. 미국은 한국의 핵무장을 막기 어렵고 부분적인 핵자립을 묵인할 가능성이 크다고 하는데요. 최근 한미 원자력 협상에서 농축 우라늄 일부 허용 논의가 오갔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 농축 우라늄은 원자력 추진 잠수함 연료에 필요한 수준이며 사실상 군사적 핵자립의 출발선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이 이런 결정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중국 견제, 전작권 이양, 북핵 위협 고도화 때문입니다. 미국은 완전한 핵 보유는 막되 제한적 핵무장을 인정하는 신호로 농축 우라늄 일부 허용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미국이 한국의 핵무장을 공식 승인하진 않겠지만 현실적으로 막기도 어렵다는 거죠. 중국 견제와 방위비 부담을 고려하면 한국의 핵 억지력을 눈 감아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분석입니다. 과연 한국은 핵을 갖게 될까요?